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. 오늘 제가 좀 눈물 난다 이게 아니라 막 굉장히 지금 제가 어제 멍했어요. 하루 종일. 그 동영상을 뭘 올려야 되나 막 준비를 다 했었는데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갑자기 막 조회수가 막 늘어나가지고 뉴스를 보다가 올린 게 막 늘어나가지고 좀 제가 좀 흥분은 아니고 이 기분이 묘하더라고요. 제가 막 원하는 거였는데 진짜 되고 보니까 기분이 묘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어제 곰곰이 생각을 막 해보고 하다 보니까 끝에는 제가 생각이 든 게 뭐냐. 제가 다른 동영상 봤어요. 근데 그 터진다고 그 다음 영상이 막 터지는 건 아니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. 그래서 아, 초심을 잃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 해야 되겠다. 이게 저런 게 몇 번은 터져야 이게 1000명 만들기가 쉽지가 않네요. 제가 보니까. 그래서 하여튼 이제 그건 그거고 그 영상 터진 건 터진 거고 저는 저 나름대로 오늘 또 저의 또 그 영상을 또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요? 예. 그래서 제가 어제 못 올렸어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<laughs> 난감해가지고. 예. 하여튼 뭐 그건 그거고. 자, 오늘은 지금 한국에 그 보면 그 주택담보대출 해가지고 LTV 규제 강화가 시작됐죠. 40%로. 그러다 보니까 그 기사를 보다 보니까 뭐 갭 투자니 뭐니 잡는다고 지금 정부에서 하는 것 같은데 그걸 보다 보니까 뉴질랜드가 생각이 좀 났어요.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뉴질랜드를 엮어서 한번 오늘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전 솔직히 대사가 없어요. 대본이 없어요. 왜냐면 이게 제가 대본을 하고 하면 너무 이게 읽는 것 같아서 재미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대사 몇 번 준비했다가 그럼 다 안 올렸어요. 저는 제가 느낌 나는 대로 제가 생각나는 거, 제 머릿속에 있는 거로 제가 진행을 합니다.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그 과거에 집값이 크라이스트처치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굉장히 쌌습니다. 20년 전에 왔을 때만 해도 환율이 한 530원일 때 일반 방 두 개짜리가 20만 불이 안 넘었으니까 한 1억이 안 됐었어요. 20년 전이니까. 그러면서 그게 조금 조금씩 한 2003년, 4년부터 외국 사람들이 유입이 되면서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때만 해도 계속 똑같은 정책은 뭐냐면 20% deposit만 하면은 융자가 나왔습니다. 근데 그때는 지금 제가 생각하면 완전히 무법천지지. 왜냐면 20%만 내면 묻지마 융자가 나갔어. 그냥 묻지마 융자 막 나갔어요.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집에 이제 집값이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너도나도 20%만 넣고 막 사다 보니 너도나도 막 집을 사다 보니까 문제가 되면서 이제 정부에서 규제가 들어간 거죠. 그러면서 이제 뭐 최근에 들어간 거예요. 규제가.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. 그런 집들이 지금 그때 한 17만 불 하던 집들인데 20년간 오른 거일 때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에요. 현재 한 요즘 같은 경우는 30, 한 3만 불 정도 팔리니까. 근데 이제 환율이 뛰었기 때문에 그 당시는 530원이었고 지금은 700원, 200원 차이에서 뭐 집값이 더블 정도 뛰었으니까 많이 오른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집이 요즘 같은 경우 은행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. 여기는 어떻게 하냐면 20% deposit 하는데 그 집을 사는 사람의 능력을 봐요. 예를 들어 월급이 얼마인지, 그러니까 월급만 보는 게 아니라 가족이 몇 명인지, 가족이 4명이다 그럴 경우 그러면 4명의 living cost가 있잖아요. living cost를 뺀 나머지, 둘이 보면 둘이지, 둘이서 해서 그 living cost를 뺀 나머지가 융자를 갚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많이 보게 됩니다. 그리고 최근에 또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외국인 그 부동산 매매 제한을 하면서 집값이 진짜 천정부지 솟았다가 지금은 그 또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정부에서 또 숟가락을 들이대는 거야. 막 집 그 government value라고 하죠. 정부 고시가를 또 올려버리면서 세금을 또 탁 치는 거야. 아, 빠르지. 탁 치면서 사람들이 그때는 좋으니까 집값이 올라가니까 왁 하고 냈는데 지금 어떻게 돼요? 지금은 고시가보다, 예전에는 고시가에서 한 2년 전, 3년 전만 해도 고시가에서 좀 한 10%, 20% 더 주고 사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고시가에서 10%, 15% 빠진 상태로 거래가 됩니다. 근데도 거래가 잘 안 돼요. 작은 집들은 그나마 좀 거래가 됩니다. 하지만 한 6, 70만 불 정도 올라가면은 거래가 잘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이게 뭐냐면 거래 제한하면서 중국 바이어들이 지금 아시죠? 중국과 미국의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돈을 또 많이 가지고 들어가야 되고, 그러면서 중국 투자자들이 발을 끊으면서 그 전에 집값이 어떻게 올라갔냐면은 중국 사람들이 묻지마 투자를 해요. 그럼 인터넷으로 보고 전화를 하는 거야, 이 에이전트한테. 야, 그럼 뭐 50만 불이냐, 뭐 60만 불이냐? 뭐 그럼 뭐 에이전트가 또 얘기를 하지. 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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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하면 또 야, 그럼 뭐 한 65만 불 질러서 살 수 있으면 이렇게 사는 거야. 그리고 65만 사. 그럼 그 다음 사람들이 어떻게 이 주변 사람이 오, 야, 저기 65만이야? 그럼 나도 65만이네? 그 다음 팔 때 뭐야? 또 이익을 남겨야 되니까 그 다음 중국 사람이 사는지 외국 사람이 사는지 모르지만 현지 사람이 사는지 모르지만 그 가격에서 또 윗가격에 그러니까 그 다음에 중국 애가 한번 불을 지펴놓은 거를 한국 사람들끼리 거래하면서 가격을 높여놓은 거예요. 아니, 한국 사람, 현지 사람들이 거래하면서 야, 나 65만 샀으니까 67만, 60만 샀으니까 또 69만, 그러면서 70만 막 이게 올라간 거예요, 값이. 그러면서 값이 올라가면서 이게 뭐 난리가 난 거지. 그러면서 정부가 이제 안 되겠다, 집값이 올라가니까 이게 중국의 외국 사람들 투자 때문에 하면서 외국 사람 투자 제한을 딱 막으면서 집값이 딱 주춤한 거죠. 그러면서 또 뭐가 돼? 담보라기보다 이제 주택 담보로 이제 나갈 때 이 사람의 갚을, 지금 뉴질랜드가 법적으로 다 바뀌었어요. 그래서 자동차 파이낸스고 뭐고 얘가 월급이라든가 이런 수입 수준을 봐서 이게 안 된다면 안 나가. 자동차도 안 나가. 1,000, 2천만 원도. 이거 어기면 불법이에요. 그러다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. 실제 사례예요. 요즘은 이제 이런 일 하는 애들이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애가 이제 식당을 해. 근데 이제 인컴을 캐시 다 빼돌리고 뭐 하면 인컴이 작아요. 이 식당들이 다 그래. 어쩔 수 없어. 조심해야 돼요. 예, 걸리면 박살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인컴이 예를 들어 뭐 300만 원이야. 근데 주택을 하나 사고 싶은 거야. 근데 뭐 이래저래 따져봐도 돈이 안 나오니까 이제 회계사를 찾아가서 어떻게 되냐 물어보면 이제 걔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. 얘들은 또 돈을 받거든. 한번 이거 컨설팅 해주고 돈을 받거든. 어떤 그지 같은 컨설팅을 하냐. 300만 원을 3개월만 600만 원으로 만드는 거야. 그럼 또 그걸 가지고 또 가면 은행이나 이런 데서 또 알면서도 해줘. 왜냐면 해줘야지. 먹고 사는 거잖아. 다 지들도 일이니까. 근데 알지, 우리는 캐시 플로우라는 거를. 그러면서 이제 집 융자 받아서 집 샀다고 와 박수 쳤어. 와 좋아 와 좋아 했어. 문제는 뭐야? 그 다음에 세무서에서 다시 뚝 떨어지잖아. 세 달 내고 뚝 떨어지잖아. 그럼 뭐야? 얘는 문제가 있는 놈이다. 이게 바로 잡히는 거지. 그래서 끌려갔어. 분식집 조그만 거 하다가 벌금을 1억 5천 냈어요. 예, 이런 상황이 벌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하도 많이 걸려가지고 이제 안 합니다. 안 하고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잘 봐야지. 항상 이게 항상 조심해야 돼요. 그러니까 조심하고 자기가 뭔가 꿀리는 게 있다면 조심해야 돼. 예, 그 설친다고 되는 게 아니야. 예, 끌려가 보면 알아. 뭐 장난 아니야. 머리 엄청 아파. 머리털 다 뽑혀. 예. 그래서 그런 상황이었고, 그래서 뉴질랜드가 지금 현재는 집값이 지금 GV, 그 정부 고시가에서 한 15%, 10%도 빠진 금액 거래가 돼요. 그러니까 뭐 저는 솔직히 이게 당연한 거라고 봅니다. 이 주택으로 땅으로 돈이 너무 많이 투자가 되면요, 사회 공공개발이라든가 사회 그 발전하는데 회사들도 기업들도 발전하는데 투자가 안 하게 돼요. 그러면은 어떻게 돼? 주택으로만 먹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세상이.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투자가 안 이루어지게 되면 미래가 없어집니다. 그래서 저는 뭐 집 하나 잘 가지고 있다고, 아, 집값 올랐다고, 아, 이런 사람들, 저는 솔직히 사회 발전을 위해서나 먼 미래, 우리의 그 후세를 위해서는 집값은 당연히 잡혀야 되고, 뉴질랜드는 지금 잡혀가고 있어요. 잡혀가고 있고, 그것 때문에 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내년에 곡소리 날 거다 하지만은 그게 어쩔 수 없이 거쳐가야 되는 일이라면 저는 겸허히 받아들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 앞으로도 뉴질랜드 뭐 내년도 전망은 좋지 않아요. 하지만 겪어야 될 일이라면은 맞을 매럼 빨리 맞아야 되겠죠? 예, 제가 오늘 한번 뉴질랜드 전망 이렇게 얘기해 봤는데 어떻게 오늘 영상 뭐 좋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뉴질랜드의 그 융자 제도라든가 뭐 설명이 충분히 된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저도 보고 더 필요한 게 있으면 다시 또 2편으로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항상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